어서오세요. 오늘 볼 거는 이제 오월 이십오일 업데이트입니다. 어, 이벤트 정리 및 이제 주요 패치 사항. 어, 우선 이벤트를 보게 되면은 출석 체크, 그리고 뭐 알록달록, 미지 이빨, 아티팩트 옵션 이전. 좀 빈약해 보이죠? 우선 출석 체크 이벤트는 뭐 기존과 동일한데, 어, 코스모 큐브, 코스모 큐브가 추가가 됐습니다. 가지고 보면은 한 달에 총 네 개를 받을 수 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미지 이빨 할인하는 건 다들 아실 테고, 또 아티팩트 옵션 이벤트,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뇌해마고스 아티팩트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기존 아티팩트 사용하던 거를 이전할 수 있는 뭐 그런 이벤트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크리처 알록달록 아이스크림 이벤트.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기존 이제 레어 정도 아티팩트를 쓰시는 분들은 이제 유니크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이벤트. 어, 이벤트 같은 경우는 캐릭 한 개를 지정을 해야 되고, 지정한 다음에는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캐릭 선택을 우선 잘 하시고, 그래서 캐릭터를 선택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은 기본 uncommon, uncommon artifact를 지급해 줍니다. 요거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최종적으로는 유니크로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이벤트입니다. 어, 이제 매일 모험단 피로도를 이제 십을 소모하게 되면은, 어, 횟수를 일 회를 획득할 수 있네요. 어, 요걸 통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결과적으로는 유니크 아티팩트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캐릭터 밸런싱이 있었고, 또 마고, 피리토, 또 그리고 뭐 개선된 패치가 있었습니다. 어, 우선 캐릭터 밸런싱을 보게 되면은, 어, 베가본드랑 남레인저, 미스트리스는 전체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상향, 어, 대신에 와일드베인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하향을 먹었습니다. 어, 다른 캐릭들도 뭐 조금씩 뭐 변경사항이 있지만 주요 캐릭들 중에 이제 베가본드가 이제 상향을 먹었고, 기본 뭐 퍼센트가 뭐 백구십사, 뭐 이백십, 대체로 십 퍼센트 정도 이상. 그리고 남레인저 같은 경우도 진짜 소폭이지만 뭐 육십사, 칠십일, 뭐 이백팔십팔, 삼백이십일, 사백십칠, 사백칠십이. 어, 그리고 미스트리스 또한 이제 상향을 좀 먹었습니다. 뭐 칠백구십육, 팔백팔십삼, 뭐 삼천오백, 뭐 삼천구백, 전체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하향을 먹은 캐릭터는 이제 와일드 베인인데, 뭐 전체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하향을, 전체적인 스킬이 하향을 먹었고, 어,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정도 상향을 먹은 캐릭터, 뭐 베가본드, 남레인저, 미스트리스를 이제 키우고 계신 분들은, 어, 약간 반가운 소식이죠. 대신에 이제 십오 퍼센트 와일드 베인, 기존에 뭐 하향은 없다고 했던 것 같은데 결국 하향이 됐고, 그래서 뭐 뒤늦게 이제 와일드 베인 좋다고 투자하신 분들 약간은 뭐 손해를 본 느낌은 있죠. 그래도 와일드 베인은 아직까지는 하향을 먹었다고 해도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마고스, 그리고 피리토. 이제 새롭게 나오는 이제 재해, 뇌해 마고스 같은 경우는 우선 입장 요구 항마력이 삼만 사천. 어, 우선 뇌해 마고스 같은 경우는 우선 최소 항마력 삼만 사천이 돼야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삼만 사천 이하는 뭐 기존, 기존 이제 월드보스였던 피리토, 요거를 이제 참여하시면 되는데, 어, 바뀐 사항은 주간 일 회로 바뀌었습니다. 어, 보상 같은 경우는 이제 레어, 피리토 카드첩부터 속성 플래티넘, 이제 조각, 요거를 이제 네 종, 사 종을 이제 모두 지급을 해줍니다. 어, 여기서 참고하실 점은 피리토하고 이제 마고스가 횟수를 공유한다는 거. 그래서 이제 피리토를 참가하시면은 마고스를 참가할 수 없는 거죠. 여기도 이제 빨간 글씨로 나와 있죠. 입장 시 재해, 뇌해, 마고스의 입장 횟수는 차감, 입장 시 피리토 입장 횟수 차감. 어, 따라서 삼만 사천으로 갈 수 있는 캐릭터가 입장을 했다가 클리어를 못하거나 일 단계도 못 깰 경우에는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겠네요. 우선 보상 같은 경우를 보면은 보상 없음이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이하에서 육십 퍼센트 초과는 보상이 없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삼만 사천으로 들어가서 어설프게 죽고 나오면 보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아싸리 피리토를 가시는 게 오히려 이득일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이제 일 단계 보상을 보면은 뭐 카드첩, 뭐 카드첩, 이 단계 보석은 이제 찬란한 플래티넘 상자, 어, 삼 단계도 플래티넘, 뭐 카드첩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신규 몬스터 카드가 삼 종이 추가됐는데 어깨 부위가 이제 칠십팔짜리 물크 마크가 있고 오십구짜리, 어, 뇌해 마고스가 또 추가가 됐네요. 그리고 머리 어깨 벨트 신발은 오십짜리. 어, 그다음에 이제 개선 패치 사항을 보겠습니다. 어, 무색 큐브 같은 경우는 이제 금고에 보관만 해두시면 부족할 때 알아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황금 큐브 같은 경우도 인벤토리, 이제 물약, 장착에서 보면은 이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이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던전 내에서 사용 해제 체크가 이제 가능해졌다. 이제 던전 내에 들어가게 되면은 사용할 건지 안 할 건지 이렇게 체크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추가가 되네요. 어, 그리고 장비 도감 같은 경우도 이제 종류별로 몰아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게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레이드, 레이드 유아이가 좀 변경이 됐습니다. 어, 요건 아주 잘한 것 같아요. 기존에는 옆에서 뭐 파티를 들어가서 뭐 선택을 해서 옮기고 했는데, 아예 요 창에서 그냥 변경할 수가 있네요. 체크를 통해서 파티장, 뭐 파티, 일 파티, 파티. 어, 요건 아주 잘한 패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이제 변경사항들을 보게 되면 각성 미궁 같은 경우는 이미 클리어를 했을 때 남은 시간이 있다면은 찬사 보내기를 눌러서 들어가서 이제 각성 미궁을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도전 격파왕, 길드 내에서 일 분 딜 체크하는 거, 그 다음 뭐 패시브 스킬, 뭐 쿨 타임 알림 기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알림 기능이 나오고, 어, 그 다음에 뭐 skill command 변경이 좀 개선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경매장, 경매장 같은 경우는 가격 조절 단위가 오 퍼센트로 이제 변경이 됐습니다. 기존에는 십 퍼센트였던 게 이제 오 퍼센트로 이제 변경. 어, 그리고 뭐 채팅창 같은 경우도 약간 이제 변경이 됐네요. 그리고 뭐 인게임 내에서 뭐 채팅을 설정해서 뭐 퀵 메시지로 이렇게 보낼 수 있게끔 직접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네요.
어, 오월 이십오일 업데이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내용상으로 봤을 때 좀 빠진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홈페이지에서 한번 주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저리였습니다.